김일철이 러시아 감시병을 쐈습니다. 형님, 뛰세요. 그 순간 나는 뛰었습니다. 총알이 귓가를 스쳤습니다. 뒤에서 러시아군이 소리쳤습니다. 조선놈들 도망간다. 쏴. 지금 구독 누르세요. 결말이 궁금하시죠? 일철이와 나 단둘이 어둠 속을 향해 미친 듯이 달렸습니다. 오십 미터, 백 미터, 이백 미터. 멈춰. 손들어. 우크라이나군이었습니다. 일철이가 외쳤습니다. 우리는 북한군입니다. 도망왔어요. 살려주세요. 통역이 왔습니다. 무기 버려. 엎드려. 그때 일철이 등에서 피가 러시아군 총에 맞았던 겁니다. 우크라이나 야전병원. 일철이는 삼 주간 혼수 상태였습니다. 나는 매일 기도했습니다. 부디 살아만 있어라. 일철이가 눈을 떴습니다. 첫 마디가 형님, 우리 이제 살았어요? 지금 우크라이나엔 북한군 일만 이천 명이 있습니다. 이 영상 보시는 지금도 누군가는 총알받이가 되고 있습니다. 일철이와 나는 살았습니다. 하지만 우리 가족은 평양에 남았습니다. 이것이 진짜 전쟁입니다. 좋아요와 공유 부탁드립니다.